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어제 오늘 계속해서 가장 눈에 띄는 기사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관한 기사였습니다. 한정판 일본 의류를 사러 줄까지 서 있는 사람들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끝난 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기사들이었는데요. 특히 불매운동의 대표적 상품으로 꼽히는 브랜드인 유니클로 매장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모습을 보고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개돼지라는 강도 높은 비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반면 불매운동은 강요할 수 없는 만큼 개인의 소비 생활을 과도하게 침해한다는 반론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지난 14일과 15일 언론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 유니클로 제품을 사기 위해 매장에 길게 줄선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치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유니클로 제품을 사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는 생각을 갖게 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일부 특정 개인의 제품 구매 성향일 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 이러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 기사를 보면 마치 모든 국민들이 일본 제품을 다시 구매하는 듯한 착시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런 사진은 지난 4월에도 있었고 또 지난 6월에도 작년 11월에도 있었습니다. 일본의 특정 브랜드 게임기, 의류를 구매하고자 늘어선 줄이었는데요. 이걸 마치 모든 국민들이 다 이러는 것처럼 매도하는 듯한 기사는 그 의도를 의심케 합니다. 이번 유니클로 행사는 매년 있는 겨울 감사제 행사로 특정 기간에 특정 제품을 판매하는 이벤트인데요. 그 물건을 선호하는 개인들이 줄을 선 것뿐인 겁니다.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역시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유니클로 매출이 늘어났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작년 매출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70%를 기록했고 올해는 그 70%에 또 마이너스 30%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제품의 불매운동은 아주 잘 되고 있고 특별한 문제도 없다는 거죠. 달랑 사진 몇 장 가지고 유니클로 한국지사에서 홍보를 한 걸로 보여지는데요. 나름의 역조작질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은 잘 되고 있고 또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단지 지금 필요한 건 끝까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이라는 겁니다. 나경원 전 자유한국당 의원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 때처럼 나 의원을 엄정 수사하라는 더불어민주당에 대해 내가 조국처럼 살았냐며 마녀 사냥이라고 한 데 대해 신동근 민주당 최고위원이 대한민국 거의 모든 가정은 나경원 일가처럼 살지 않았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신 의원은 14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 전 장관 관련 수사는 전격적으로 정광석화의 속도로 진행돼 피의자 소환 없이 기소가 이루어졌다. 70여 건의 압수수색이 동시다발로 이루어졌다며 나 전 의원 관련 수사는 고발된 지 1년 동안 주구장창 고발인 조사만 진행됐고 압수수색은 통기각되는 등 번번이 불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 사실을 접하면 누구라도 검찰이 선택적으로 수사를 한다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며 이런 상식적이고 당연한 지적에 나 전 의원은 조국처럼 살지 않았다며 엉뚱한 반응을 내놓고 마녀 사냥이라고 정치 탄압을 당하는 것처럼 왜곡하는데 그냥 떳떳하게 수사를 받으면 될 일이라고 꼬집었는데요. 앞서 나 전 의원은 13일 신 의원과 같은 당 김종민 최고위원 등 민주당 지도부가 윤석열 검찰청장의 장모와 부인에 대한 수사, 또 자신의 가족과 관련된 수사가 조 전 장관 때와 같은 잣대로 이루어질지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며 엄정한 수사를 촉구한 데 대해 내가 조국처럼 살았느냐며 잔인한 마녀 사냥에 대해 훗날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비판했었습니다. 나 전 의원은 제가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가 있나, 제 아이가 부정하게 제1저자로 이름을 올렸나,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받아 입시에 써먹었나, 저와 제 가족이 사모펀드를 갖고 돈장난을 쳤나, 저희 집안이 뒷돈을 받고 채용 비리를 저지른 혐의가 있느냐며 민주당을 향해 양심이 없다고 쏘아붙였는데요. 그는 이어 문재인 정권이 추미애 검찰을 앞세워 되도 않는 공소장을 쓰고야 말 것이지만 절대로 굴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날 이에 대해 역사학자이자 진보인사인 전우용 교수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나 전 의원을 강도 높게 비판했는데요. 나 전 의원의 그간 드러난 범죄 혐의와 정황을 나열하며 그를 침묵시켰습니다. 내가 조국처럼 살았나? 대장동 땅 투기 의혹, 2년간 주유비 5,800만 원 의혹, 나경원 씨 일가의 흥신학원 비리 의혹, 퇴폐업소에서 월세 챙긴 신당동 빌딩 의혹, 딸 특혜 입학 의혹, 아들 논문 대리 집필, 대리 발표 의혹, 판사 남편의 기소 청탁 의혹. 얼핏 생각나는 것만 해도 꽤 많네요. 검찰과 언론은 나경원 씨 일가의 생애 전반을 샅샅이 조사해서 나경원 씨가 국민에게 던진 질문에 답을 주어야 할 겁니다. 전우용 교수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남긴 글인데요. 알려진 범죄 혐의만 수십 개에 달하는 그가 뭘 믿고 이러는지 저는 정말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자신을 향해 정도껏 하라고 했다가 피로해졌다고 호소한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공개적으로 장문의 편지를 띄웠습니다. 추 장관은 14일 오후 자신의 페이스북에 친애하는 정성호 동지에게라고 시작되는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요. 한마디 말로 온종일 피곤했다니 민망하고 송구하다고 한 추 장관은 예산 감시 활동을 조명받지 못하고 잡음만 조명돼 유감이라는 데 대해 충분히 공감하고 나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장문의 편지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일 때 서로 의심하지 말고 개혁을 완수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개혁을 염원하는 간절함이 민주당 지지자들과 당원들께서 정성호 의원에게 경고하고 있으니 피곤하시더라도 너그러이 받기 바랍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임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긴 장문의 편지를 그렇게 이해했으니까요. 보시는 분들마다 다 다를 수도 있겠죠. 이 장문의 편지는 당대표 시절이었던 때와 국무위원으로서 느끼는 소회를 밝히며 나름의 고충과 어려움을 토로한 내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지로서 손을 잡고 앞으로 나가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추 장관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없노라라고 도종환 시인께서 말씀하셨듯 흔들리지 않고 이루어지는 개혁이 어디 있겠느냐고 말하며 그 길에 우리는 함께하기로 한 민주당 동지라고 강조했는데요. 이 길의 끝에 이르기까지 서로 의심하지 말고 손 놓지 말자고 제가 당대표로서 동지들께 정권 출범 초에 드렸던 말씀이라며 서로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모두가 개혁을 염원하는 간절함으로 인한 것이라 여기시고 너그러이 받아주시길 바란다고 장문의 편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편지에 가장 부끄러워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법무부 특수활동비 중에서 직원 격려금으로 일괄적으로 지급된 금액이 있다라고 저희들이 들은 부분이 있는데 부분 확인 질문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의원님께서는 그 이영렬 돈봉투 만찬 사건 기억하고 계시죠?
장관님,
그 이후로는 또 그런 봉투성으로 지급되는 건 한 푼도 없습니다.
질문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하셔야 되지요.
저 장관께서는 질문에 답변해 주세요. 질문에. 다른 거 말씀하지 마시고 질문 장관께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만 질문 자체가 모욕적이거나 도발적이거나 근거가 없다면 위원장님께서 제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그렇게 좀 해주세요, 좀. 아, 정도껏 하십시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질문 없었습니다. 장관님 좀 협조 좀 해주세요.
앞서 추 장관은 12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법무부가 특수활동비를 직원 격려금으로 일괄 지급한 적이 있느냐는 국힘당 박형수 의원의 질문에 대해 질문이 모욕적이라고 답했는데요. 추 장관은 이어 그렇게 지급된 돈은 한 푼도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추 장관이 야당 의원 질의가 끝나기 전 말을 자르고 답변에 나서 설전을 벌이는 상황이 반복적으로 발생되자 예결위원장인 정 의원이 질문을 듣고 답하라, 다른 말씀 하지 말라고 지적했는데요. 추 장관은 그렇게 하겠다면서도 질문이 모욕적일 경우 위원장께서 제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정 의원은 그런 질문은 없었다. 정도껏 해라. 좀 장관님도 협조해달라고 재차 주의를 줬는데요. 정 의원의 이 같은 발언에 여권 지지자들은 비판을 쏟아냈고 정 의원은 다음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본질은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은 느낌이라며 딱 한마디 했더니 하루 종일 피곤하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가제는 게편이어야 하고 초록은 동색이어야 합니다. 어정쩡한 중립은 제2의 금태섭, 제2의 박용진, 제2의 조응천, 제2의 박병석, 김진표만 만들어낼 뿐인 거죠.